구미호 같지 않아요? 완전 심해. 고개를 살짝 숙여주시면은 더 구미호 같아요. 한번 숙여주시겠어요? 분장이 따로 필요 없어요. 리얼 머리. <laughs> 완전 리얼 머리예요. 이분도 약간 머리 휴지 같네요.
아이, 전 그런 대표님의 콧물도 사랑해요.
정말 <laughs> 느끼하군요. 안녕하세요. 비주얼살롱 복구여신입니다. 오늘도 망한머리 여신님 모셨습니다. 사연 한번 들어볼까요?
승급시험 준비 때문에 친구가 급하게 이제 제 머리를 해줬는데 머리가 좀 많이 상하고 타가지고 대표님이 저를 자르시겠다고 하셨거든요.
너무 무섭다.
제가 잘못 말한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무섭다.
<laughs>
어떻게 머리 때문에 이렇게 자를 수 있죠?
살짝 쉽진 않긴 한데 편집을 해주세요.
<laughs> 사실 그 다인쌤은 저희 팀 복구여신 팀 선생님이에요.
<laughs>
근데 친구가 승급시험 친다고 세상에 머리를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녹여놓은 거예요. 머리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저희 매장이 복구하는 매장인데 머리를 이렇게 하고 오니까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머리 풀고 나올 거면은 제가 나오지 말라 했어요. <laughs> 그랬더니 장난으로, 물론 장난으로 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좀 상처를 받으셔가지고 그 이후로 계속 복구매직을 해달라고 되게 당당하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복구매직을 하려고 모셨고, 머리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근데 이게 지금 최대한 차분하게 말린 상태라고 하거든요. 빗질하면서 말린 상태가 이 정도예요. 지금 샴푸하고 나와서 이런 거거든요. 근데 이게 막 일을 하다 6시쯤 되면은 막 여기 이제 꼬불꼬불해져, 여기가.
원래
곱슬이신 분들 공감하시죠? 여기 이렇게 막 꼬불꼬불해지는 그런 게 생겨가지고 지금보다 더 심각해요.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머리 심각성을 이제 저도 느껴가지고 빨리 해줘야 되겠다 해서 날을 잡아서 오늘 이제 진행하게 됐습니다. 머리 일단 상태가 백모까지 뺐잖아요. 그래서 탈색을 엄청 많이 한 상태예요. 요즘 백모 탈색 이런 거 많이 하시죠? 여름이라서 다들 휴가철이고 하니까 밝은 색으로 이제 탈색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화이트 블론드라고 하죠. 근데 지금 이런 색깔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탈색이 유행이다 보니까 저희 매장이 너무 바빠요. 그래서 지금 다인쌤 머리를 진작 해줬어야 되는데 지금 한 달이 다 돼가도록 못 해줬어요. 이 머리를 계속 이제 똥머리 속에 꽁꽁 감추다가 이제 드디어 해주려고 날을 잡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백모 탈색된 머리도 복구매직 깔끔하게 가능하다는 거 알려드리려고 오늘 영상 준비했고, 일단 백모 탈색을 하시면은 뭐가 문제냐? 뭐가 문제예요?
일단 끝이 많이 눅눅하고요. 머리가 잘 안 말라요.
샴푸하면 느낌이 조금 <laughs> 해파리.
해파리 같다 해야 하나? 정말 잡았을 때 이렇게 힘을 주면 이렇게 딱 끊어질 것 같은 그 느낌이 들어요.
그 샴푸할 때 그런 노골노골하다 해야 되나?
되게
그 왁스 엄청 많이 바른 그런 느낌 나거든요. 탈색 많이 하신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엄청 그 눅눅하면서 왁스 바른 것 같은 그런 그 느낌이 이제 녹은 거거든요. 그 녹은 느낌이 확 나니까 그럴 때 많이 끊어져요. 녹아 있으니까 그 구조들이 다 조각조각 난 거거든요. 구조들이 망가져서. 그래서 그렇게 녹아 있을 때는 뭐가 문제냐면 그냥 물 닦고 손으로 찍 당기면 늘어나면서 뚝뚝 끊어져요. 그러니까 모발 길이가 다 다르겠죠?
네.
매일매일 보시니까 아시죠?
네, 항상 많이 끊겨서 마음이 아파요.
<laughs> 바닥에 보면 이렇게 막 특히 까만색 옷 입으면
네. 제가 또 까만색 옷을 진짜 많이 입거든요. 근데
조그만 게 막 다다다다다 이렇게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자연적으로 끊어지는 머리를 많이 예방할 수 있어요. 다이님의 구미호 머리를 복구하러 가보겠습니다. 짠! 진짜 가짜 머리 같지 않아? 근데 더 귀신 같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한번 해줄래요? 귀신?
이렇게 하니까 어깨 되게 넓어 보이지 않아요?
응, 알겠어요.
네.
<laughs> 아니, 귀신 한 번만 해달라고. <laughs> 아니, 이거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 롯데월드에 알아요? 그 무서운 그거?
그거 가면 써야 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가면 필요 없네, 지금. 지금 이렇게 하고 있으면 딱이야.
피분장하고요.
응.
<laughs>
딱이에요. 머리 근데 빗도 들어갈 것 같아. 역시나. 와우!
저 살짝 공부 잘할 것 같아요.
볼펜이 아니라 빗입니다.
혹시 부엉이 그거 아세요? 양쪽으로 이렇게 꽂으면은 깃털 꽂은 부엉이라고 유명하다고. 네?
그리고 이렇게 역대급으로 말이 많은 여신님을 오늘 모셔왔습니다.
<laughs> 찡긋?
이런 귀! 이렇게 오시면 귀가 잘릴 수도 있어요.
아, 제가 화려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지라. 귀가 찢어지면은 더 화려해요. <laughs>
아니, 귀.
어머, 지금 살짝
왜요? 자기에게 너무 만족해, 항상.
굉장히, 굉장히 양갈래한 느낌이네요. <laughs>
<laughs> 머리, 아주 이런 고객님들만 하면 너무 재밌겠다. 난 사실 오히려 더 어려운 고객님이 별로 안 상하신 분. <laughs> 약간 드라마틱한 차이가 딱 있어서 나의 파워, 이 여신의 파워를 딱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될 때 조금 슬프네요. 근데 머리가 너무 많이 상해가지고 당면 같아, 당면.
빗자루 느낌 나죠? 당면이요?
<laughs> 아니야?
중국 당면?
그냥 얇은 한국 당면?
한국 당면?
한당?
한당?
<laughs> 중당 말고 한당.
중당? 한...
약간 약을 바르니까.
당면 같지 않아, 진짜?
그리고 또 영구쌤이랑 약간 색깔이 비슷해, 이거.
도도쌤이요. 개명했잖아. 지금 비주얼 법정에서 통과가 된 정식 이름이라고.
저도 이름 바꿀까요? 대표님?
뭘로?
뭐로 할까요?
다봉이.
다봉이요?
<laughs>
애봉이 표절 논란 나요. <laughs>
다봉이 잘 어울리잖아?
다봉이 너무 구수하잖아요, 대표님. 전 좀 트렌디하고.
나봉. <laughs>
다 <laughs> 너무 웃겨.
아니, 따봉이 생각나.
진짜 대표님의 개그 코드에 잘못.
너가 자주 하잖아, 이게.
영철이.
영철이를 하라고요? 제 이름 영철이에요?
아, 웃겨.
이영철.
약간 가끔 리액션이 되게 김영철 같아가지고 김영철 같다 놀렸더니.
저는 생김새가 김영철 같다고 하시는 줄 알고 살짝 가끔 슬플 때가 있었어요.
생김새는 발라주세요. 슬펐어요? 많이?
네.
그랬군요.
대답을 되게 김영철 같이 한다고 하셨거든요, 대표님이 저한테.
놓치지 않을 거야 이거 하는데 다인이가 너무 김영철 같아가지고 좀 웃긴 거야. 그 이후로 그 김영철 약간 떠나가지 않았어.
빨리 보여주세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지금 얼굴이 살짝 너무 메추리알 같이 생겨서 지금 보여드리기엔 너무 살짝 부끄러운 나머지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놓치지 않을 거야. 아, 지금 해줘.
독일에서 유행하는 스타일 머리 하는 느낌이랄까? 저 지금 살짝 락 시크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무서워.
되게 락하는 보컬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laughs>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세요?
INFP요.
<gasps> 진짜? 1층이 다 좀 그러네.
아이를 처음 봤어요.
우리 2층 다 E죠?
<laughs>
2층 다 E지. 나랑 정반대야, 얘는. 내가 ESTJ잖아.
그러네요. ESTJ니까.
완전 반대야. 얘 나랑 있는 게 굉장히 고통스러울 거야. <laughs> 뭐야?
<laughs> 이거 보이세요? 이 지하철?
끊겼어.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
어쩔 수 없어.
사실 그건 저를 통제하고 있는 와이파이예요.
아, 그래요?
그 조그만한 잔머리.
알겠습니다. 나는 얘가 가끔 감당이 안 돼. <laughs> 무슨 말을 하는지 정말 감당이 안 돼.
아니, 그 전에 제가 샴푸실에서 고객님이랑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응.
근데 고객님이 이렇게 눈을 이렇게 지그시 이렇게 감고 샴푸를 받다 갑자기 눈을 탁 뜨더니 저를 쳐다보시더니 ENTP시죠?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저한테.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헉, 어떻게 하셨어요?
신기해.
이러니까 고객님이 아, 세 마디만 했는데도 막 갑자기 기가 빨리는 느낌을 받으신다고.
지금 약 처리 중. 이거는 결합을 풀어주는 거예요. 지금 잘못된 결합을.
저번에 약 처리할 때 춤추신 거 기억나시죠?
약처리요? 아, 꿀렁꿀렁? 영주쌤 꿀렁꿀렁 댄스 혹시 보셨어요? 네, 꿀렁꿀렁 댄스. 연화할 때는 이 느낌이 오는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자, 머리를 한 가닥 잡아보세요, 영주쌤. 근데 머리 되게 당면 같지 않아, 진짜? 당면.
마라탕이 먹고 싶네요.
영주쌤, 오늘은 이렇게.
오케이 컨셉으로 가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지? 하다 헬리콥터처럼 이렇게 목을 돌려요. 이렇게.
쌤, 그때 했던 기억나요?
저 따라 하셨어요.
<laughs> 자, 이렇게 꿀렁꿀렁한 느낌이 나야 합니다, 여러분. 꿀렁꿀렁한 느낌. 잘 되고 있어요. 약간 꿀렁꿀렁한 느낌이 나거든요.
메추리알 같네요. 큰 메추리알. 엄지손가락 같기도 하고.
연화 엄청 잘 되고 있어.
오, 색깔 너무 예쁘죠? 색깔은 진짜 예뻐요. 탈색이.
색깔 예뻐. <laughs> 손가락 꼭 찍어달라고 하시네요.
나도 안 될 것 같아요.
도도야 이렇게.
차갑나요?
냉면에 물 같기도 하고 되게 시원하네요.
근데 냉면 같아, 가까이서 봐봐.
<laughs> 살짝 냉면 주무르는 느낌?
왕돈가스에서 일하시는 이모님의 손길?
아, 지금 느껴져요.
<laughs>
먹을 때만 느껴졌었는데 샴푸할 때도 느껴지네요.
지금 샴푸하고 나온 상태예요. 아직은 달라진 건 없지만 입은 왜 벌리시죠?
네? 지금 살짝, 네, 살짝 wet hair 느낌으로 살짝 화보가 찍고 싶어지네요.
섹시해 보이고 싶나요? <laughs> 왜 이렇게 입을 갑자기? <laughs> 지금 연화하고 샴푸하고 나온 상태고 이제 말려서 프레스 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 연화 작업만 했거든요. 이렇게 백모 탈색처럼 탈색에 많이 들어간 머리는 알칼리가 있는 제품을 쓰시면 안 돼요. 알칼리가 거의 없는 제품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매장에서 쓰는 번 제품 사용했고 그걸로 이제 연화 타임은 5분 정도 봤습니다. 자연 타임으로 봤어요. 지금 샴푸하고 저희 열보호제 처리까지 한 상태예요. 자, 이제 프레스 시작하겠습니다. 프레스 들어가도록 할게요.
프레시.
이거 하실 때 주의할 게 잔머리가 안에 있잖아요. 잔머리를 밀어 넣어서 씹으면 안 돼요. 그래서 처음 섹션 해서 당길 때는 손으로 먼저 잔머리를 잡아놓고 피셔야 돼요. 끝에 가서는 힘을 살짝 풀어주셔야 돼요. 이게 기본 손상모 프레스. 저희 매장에서 근무하시는 선생님들은 다 이 방법을 피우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손상되거나 늘어나지가 않아요. 끝에 가서는 힘을 풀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힘을 주면서 피면은 끝에가 막 늘어나는데 저희 방식으로 피면은 끝에가 늘어나지도 않고 안에 기역자로 꺾이는 잔머리도 안 생겨요. 힘주지 않고 뜸들이듯이. 너무 빨리 지나가면 안 되고요. 적당한 속도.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매직기를 조그만 걸 쓰셔야 돼요. 매직기를 큰 거를 쓰면은 결 작업이 잘 안 돼요. 여기 이만큼 당겨놓고 잔머리 잘 잡아놓고 들어가셔야 돼요. 아니면은 뿌리 쪽이 부시시해지고 자라나면서도 부시시한 머리들이 생기거든요. 끝에는 힘을 살짝 빼고. 자, 여기까지 프레스는 다 끝났고요. 프레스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프레스를 하시면 됩니다. 그 복구매직 전용 프레스를 한 다음에 중화를 할 건데 저희는 이렇게 탈색이 많이 된 손상모에 중화를 할 때는 중화를 2번 들어가요. 꼭 저희는 액상 타입을 사용을 해요. 액상 타입을 사용하는 이유는 머리가 크림 타입을 쓰면은 꾸덕꾸덕하면서 빗질이 또 잘 안 되거든요. 그리고 텐션이 많이 가해져요. 텐션이 많이 가해진다는 거는 이 녹은 머리에 텐션이 막 가해지면 머리가 뚝뚝 끊어지겠죠? 빗질 막 강제로 하다 보면. 그래서 저희는 꼭 액상 타입을 사용합니다. 와, 잘 되고 있어. 이제 머리 말리기만 해도 찰랑찰랑 할 거예요.
이제 잘리지 않을 수 있겠네요.
<laughs> 10분 보도록 할게요. 10분. 10분 있다 헹굴게요.
솔직히 처음에 고객님들 오실 때는 되게 의심을 많이 하고 오시거든요.
그치.
되게 이게 된다고?
의심은. 맞아.
뭐야, 또 뭐 사기인 거 아니야? 이렇게 오시는 고객님들이 처음에 좀 경계심이 심하세요.
맞아.
그래서 이렇게 좀 의심 가득한 눈초리로 사기를 당하지 않겠다 이런 이글이글거리는 눈빛?
맞아. 나는 절대 이제 호구는 안 당할 거야.
네, 그런 느낌으로 막 찾아오시다가 나중에 이제 결과 보시면은 다 맞아.
<laughs> 응, 이런 눈빛. 맞아, 다들 인사하고 가시지.
화기애애해져 있어.
<laughs>
<laughs> 머리도 잘 나오고 시간이 안 그래도 고객님들이랑 좀 오래 있으니까 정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는 말리기만 한 거고 앞머리는 그루프만 말았다가 그루프로 열 주고 푼 상태여서 조금 삐죽삐죽한 느낌이 있긴 해요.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백모 탈색이 말리기만 해도 이렇게 된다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100% 꼭 말리기만 하시면 이렇게 완성될 수 있습니다. 어때요? 머리 한번 만져봐요. 맨날 고객님들 머리는 만져보시겠지만 또 본인 머리는 또 처음이니까.
네. 네, 맞아요.
어때요?
너무 예뻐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완전 깨끗해졌어. 완전 인형 같아. 이렇게 귀에 꼽는 게 잘 어울리네.
네, 저
근데 이렇게 약간 half and half 스타일로.
<laughs> 반반으로.
<laughs> 네, 반반. Half and half 스타일.
반반 느낌으로.
<laughs> 아니 이렇게 꼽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일본에서 보고 처음 보는 것 같아. 약간 half and half 스타일. 존중합니다. 너무 잘 나왔어요. 이제 말리기만 해도 한 10분? 5분, 10분이면은 다 마를 거예요. 깨끗하게.
출근 시간이 아주 단축되겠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또 저는 또 한 명의 인생을 구제를 해드렸습니다. <laughs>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도 되게 결과가 좋아요. 이거 백모 아무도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을 거예요. 근데 곱슬이 심하시거나 탈색을 많이 하셨거나 나 머리가 다 끊어지고 녹고 있다 하는 분들 다 복구 가능하시니까 언제든 복구 여신에게 문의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알림 설정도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